했는데 갑자기 별세해서 굉장히 섭섭하네요. 엄청 섭섭하네요. 박성춘 장군은 광주 사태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장군이고 보훈처장이었습니다. 박성춘 장군은 박정희, 박근혜 정권 때에 임을 위한 행진곡을 5.18 기념식 때 노래 부르지 않아서 언론계에 있는 58 카르텔, 언론계에 있는 적화 남로당 선전 선동원들한테 뭇매를 맞았던 강릉 출신의 애국자입니다. 정말 훌륭한 애국자였는데 너무 섭섭하네요. 저하고는 아주 친했었는데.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최성환 우리 의사님이 나오셔가지고, 의사 선생님 나오셔가지고 말씀할 때 굉장히 중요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 바로 저기 있죠, 저기. 대한민국 인권을 파괴하는 것이 바로 국가인권위원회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 사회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찐찌전, 얘들이 보건복지부 이라면 대한민국의 보건과 복지를 파괴할 때 보건복지부라는 단어를 씁니다. 저 인권위원회 있지요. 저게 광우병 촛불 폭동 일어났을 때 폭도들 편에 서면서 경찰 인권을 파괴했던 자들이 저기에 있는 인권위원회 저 빨갱이 부서입니다. 김대중 노무현 이후에 대한민국에 만들었던 국가 부서들은 전부 빨갱이 부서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여러분 판단에 문제가 없습니다. 여성가족부 여러분, 여성 대통령 몰아내는데 여성가족부, 여성들, 여성단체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박근혜 대통령보다 대한민국의 여성 인권을 전 세계에 자랑한, 야, 한민족이 남성 위주의 남성 우월 male chauvinist society라고 그러더니 여성 대통령을 국민들이 직접 뽑구나 해서 대한민국 여성 인권 보호하는 세계에서 가장 여성 인권이 강력한 나라가 대한민국인데 이걸 민주파리 빨갱이들이 여성부 가족부 만들어가지고 가족 파괴하고 여성 대통령을 파괴하는, 요게 바로 김대중 정신, 5.18 정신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여성가족부가 없어지고 그 돈으로 어린아이 낳는 산부들에게 돈 주면은 출산율 늘어납니다. 여성가족부, 환경부, 통일부, 인권위원회, 노동부, 여러분, 대한민국 정부기관들이 국민의 혈세로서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이게 언제부터 시작됐는가? 김영삼 5.18 뒤집기부터 시작돼가지고 김대중 때부터는 조금 전에 김유성 여러분 증언 봤지요? 김대중이가 북한에 있는 남한을 돕는 사람 휴민트 160여 명 정도 될 겁니다.
그 줘가지고 북한에서 남한이 그립고 남한처럼 만들어야 된다는 사람을 싹 숙청하게 만든 사람이 누구라고요? 김대중! 바로 그런 놈에게 상을 주는 게 노벨 평화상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국민들 정신 차리고 윤석열이가 김대중 정신을 계승하고 윤석열이가 노무현 영화 보면서 2시간 울고 윤석열이가 끝까지 김건희의 증언에 의하면은 끝까지 문재인을 충성할 사람은 문재인을 충성한 좌빨은 윤석열이다. 윤석열 집으로도 말하고 김건희가 말하고 태극기 들고 윤석열 만세 부르는 놈들은 김건희보다 부정직하고 김건희보다 정신줄을 놓은 놈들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김건희는 정직한 사람들입니다. 정직한 태극기를 든 빨갱이지만은 태극기를 들고 윤석열 만세 부르는 대깨윤들보다는 훨씬 정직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윤석열이, 우리가 김건희, 우리가 김대중 추종자요, 5.18 추종자요, 5.18 공원에 가지고 5.18 비석 붙들고 눈물로서 비석을 씻는 그림 여러분 다 보지 않았나요? 5.18 되면은 장차관들과 국회의원들, 인민의힘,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다 데리고 가지고 5.18 묘지에 가지고 참배하고 임을 위한 행진곡을 아가리 찢어지면서 조원진처럼 부르고 온 게 그게 윤석열 아니에요? 무슨 5.18 유공자 찾는다고 사기치지 말고 5.18 숭배하는 대한민국의 제1두목이 윤석열이 아니에요? 어제도 경기도지사 김동연이가 5.18 묘지에 가면서 대한민국 3대 구국 영웅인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 묘도 못 쓸 만큼 우익이 괴멸된 이 상황에서 전두환 묘비 밟고 지나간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경기도지사가 5.18을 숭배하면서 광주 사태를 숭배하면서 전두환 대통령의 묘비를 밟고 지나가면은 연합뉴스, 조선일보, 대한민국 모든 언론들이 잘했다고 찬양하는 게 대한민국의 현실인데 이런 반란 폭동 현실을 누가 만들었나요? 윤석열이가 만든 겁니다, 여러분.
윤석열이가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 중에 문재인도 못한 윤석열이가 각료들 다 데리고 여당 보수 우파 국회의원들 다 데리고 임을 위한 행진곡 부르면서 5.18에 신사참배간 게 그게 윤석열입니다, 여러분. 윤석열이가 빨갱이 두목인데 뭘 윤석열 만세 부르면서 이놈들이 윤석열 만세 부르는 태극기 부대, 윤석열 정권 임기를 마쳐야 된다는 태극기 부대, 그놈들이 빨갱이들입니다, 여러분. 정신을 바짝 차리면은 세상이 달리 보이고 여기 오신 분들 여러분들이 세상을 달리 보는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으로 눈을 보면은 대한민국의 고정간첩이 누군지 보이고 여러분들이 전두환 대통령이 영웅이라고 항상 영웅을 말할 때 전두환 대통령 빼지 마세요. 아까 민주홍 사무총장 할 때 박정희와 그때 피를 흘린 군인들 이승만 대통령한테 전두환 대통령이 빠지던데 나는 그 정도로 전두환 대통령 민주화의 탈을 쓰고 서울의 봄 공산화 시키려고 하고 온갖 난동을 정리한 전두환 대통령의 영웅적 자유민주 수호 행위를, 구국의 결단을, 구국의 희생을 여러분 그거 잊으면은 정신줄 놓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민주화 빨갱이들이 욕을 하면 할수록 그 사람들이 훌륭하다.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내면 몰아내고 유영하를 통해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사기 탄핵한 한동훈, 윤석열에게 첫째 동생, 둘째 동생 할 때 이게 바로 사기 탄핵한 민주파리들, 빨갱이들, 남로당의 공작이 깊어지구나. 여러분, 대한문에서 우리가 규정하고 외치고 호소한 내용을 1%라도 달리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열심히 따라오면은 나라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당 야당 기대하지 말고 여기에서 김대중 정신, 노무현 정신 섬기고 문재인을 계승하여 촛불 2기 정권을 만들어 보수우익을 공천도 안 주고 5.18 비판했다고 도태우 공천 안 주고 5.16 정신을 가진 사람들을 모두 괴멸시키는 저 윤석열이의 태극기든 빨갱이 정책, 태극기든 김대중 추종자, 태극기든 문재인 부하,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면은 우리가 정신만 차리고 있어도 망국을 막을 수 있다. 힘든 거 없습니다. 헷갈리지 마시고 세상이 다 헷갈려도 대한문에 윤석열에 대한 규정은 지난 6개월 동안 규정하는 것 하나도 흔들리지 않았으니까 윤석열 따라가면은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따라가서 대한민국이 망할 것이요, 윤석열을 거부하면은 대한민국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박근혜 대통령의 부활을 꿈꿀 수 있다. 윤석열이는 민주화의 마지막 막내로서, 민주화 세력의 마지막 막내로서 산업화 세력, 5.16 군사혁명 세력을 제거하여 민주파리들이 사기치게 만들고 선동하게 만들고 조중동 보수 언론들이 빨갱이질하게 만들고 검찰 이원석이 날조하게 만들고 무슨 김건희 수사 안 한다 그래요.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특검한다 그러니까 어제 이원석이가 우리가 수사할게. 저런 전라도 출신의 좌익 검사 이원석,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고 난 뒤에 지난 7년 동안 검찰총장이 대부분 내가 알기로는 100% 호남 좌익 검사라는 것. 여러분, 호남 좌익 독재, 5.18 독재, 광주 독재, 여러분 이걸 막아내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은 투표를 해도 100% 더불어노동당 이기는 이런 투표 결과가 나타날 거라는 거 명심하시고, 여러분 다음 주에도 대한민국 국본 집회에 나와서 탄핵이 무효화돼야 돼요. 사기 탄핵은 윤석열, 한동훈, 이원석, 박영수는 사법 반란자로서 광화문 광장에서 국민의 심판을 받아야 된다 하는 목소리를 이 아름다운 5월에 계속 내면은 5.18이 물러가고 5.16이 대한민국 합리성, 새마을정신, 국민교육 현장이 지배하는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길 수가 있습니다. 고맙습니다.